아, 안녕하십니까. 금판다 정수철입니다. 자, 오늘의 제목은 뭐냐면은, 그, 도통, 도통. 어, 우리 친구가 그, 저, 대순진리 다니는데, 어, 줄을 잘못 선 것 같아요. 차라리, 예, 저기를 다니는 게 좋죠. 그, 저, 증산도. 우리가 그, 대학교를 들어가더라도 그, 대학교 들어가도록 이렇게 하는 건 뭐죠? 이렇게 바꾸는 거, 대학교를. 대학교를 이렇게 바꾸는 거 뭐라고 그래요? 뭐 전입 같은 거 있잖아. 그게. 그게 뭐라고 그래? 뭐 지금 뭐 다른 대학교 갔지만은 뭐 몇 년 다니고 뭐 뭐 자격 시험을 거쳐서 뭐 다른 대학교로 이게 전출하는 거. 그 뭐라고 하더라? 그런 거 있어. 그러듯이 현재 자기가 그 이게 우리가 종교도 바꿀 수 있잖아요. 그러듯이 이게 아니다고 생각하면 물론 바꿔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친구도 이제 뭐 도통에 관심이 많고 뭐, 뭐 의통, 영통, 도통 그런데 그 그것은 뭐 이제 희망사항이겠죠. 근데 그 자신의 공부가 어느 정도로 뭐 그걸 바란다고 간절히 바란다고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한 공부가 뒤따라야 되죠. 그래서 무조건 주문만 외운다고 해서 누가 도통을 주는 게 아니고 본인이 그것을 채널링하는 거예요. 깨닫는 거예요. 모든 것은 깨닫는 거라고. 그래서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준다는 것은 가르침을 준다는 건데 그 가르침을 받을 수 있을 만큼 그릇이 되는가? 이게 뭐 머리가 안 되면 <laughs> 몸으로 하는 거야, 몸으로. 그래도 뭐 그렇게 그렇게라도 하는 게 다행이지 뭐. 자, 그렇다면 영통, 뭐 영통, 도통은 뭐냐? 어떤 우리가 물리적 세계는 최소한 이런 그 양자 정보로 이루어졌죠. 어, 우리가 뭐 원자 핵이 있으면 뭐 전자가 있고 뭐 이런 것도 이제 이게 이제 어떤 그 그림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러는데 이 전자 위치는 확률적 위치예요. 뭐, 뭐 오르트 구름처럼 이렇게 실제로 이제 그리자면은 어, 모든 가능한 영역에 존재하는 거예요. 전자가. 모든 가능 영역에 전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리자, 그리자면은 전자 위치를 구름처럼 그려야 돼요. 이렇게. 뭐 허경영이가 뭐 전자는 눈으로 볼 수 없다는데 요즘 전자도 어, 이런 그 양전자, 원자 하나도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죠. 그래서 이제 우리 물리적 세계는 이 전자의 라는 이, 그, 저, 어, 양전자라고 하는 하나의 어떤 그 원소로부터 시작되는데, 뭐 여기 들어가면 미세 소립자가 뭐, 업쿼크, 다운쿼크, 그 뭐, 저, 그러듯이 이제 쿼크 입자가 또 있고, 뭐, 여기 들어가면 뭐 전, 전자기력, 전자기력 있고, 뭐, 무슨 뭐, 뉴트, 뭐, 뭐, 뭔 뉴트리노, 뭐 어쩌고 해가지고 막 그런 복잡한 게 있어요.
어, 그런데 이제 이, 이것을 따라서 일단, 일단은 오늘의 이제 주제는 뭐냐면은, 이렇게 이제 그 우리가 바라는, 가장 바라는 게 뭐예요? 영통하는 거, 영통하는 건데, 우리가 그 보통 보면은 우리 지금 현재 뇌과학에서 우리가 그 정보를 기억하는 그런 원리가 뭐냐면은 어떤 세포의 어떤 신호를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니고, 어, 이게 그, 그 뭐냐, 양자 파도 간섭에 의해서 양자 패턴으로 이제 그 기억하고 있다, 기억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뭐냐 하면은 일종의 우리가 그 홀로그램 렌즈라고 있죠. 홀로그램 렌즈는 어떤 유리 파편의 그 파동 간섭 패턴으로 홀로그램을 새기는데, 이러한 유리 파편이 있다. 그러면 이러한 그림이, 이, 그 입체 그림이 이렇게 이제 그, 그 파동, 파동 간섭 패턴으로 막 그려졌어. 실제로 이런 모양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알 수 없는 복잡한 웨이브로 이렇게 이제 기록이 돼 있단 말이야. 그러면은 기록했던 당시에 어떤 그 레이저 똑같은 파장, 파동으로 이렇게 쏘면은 그 입체 그림이 나오는 거죠. 근데 이걸 깨뜨려 가지고, 이 깨뜨려서 그 조각의 일부를 가지고도 여기다 비추면은 이 전체 그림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부분이, 부분이 전체이면서 전체가 부분이고 그런 것이죠. 그래서 양자 어, 간섭 패턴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파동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그 물체를 볼 때도 보면은 강자의 파, 강자의 파동 패턴으로 우리가 입력을 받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 뇌는 그걸 해석을 해서 그 위치 엑스, 와이 좌표 값에 가상의 어떤 그, 그 양자 파동 간섭 패턴으로 어떤 형상, 홀로그램 일종으로 해서 거기다가 이제 그 위치 엑스, 와이 값의 텍스처를 이렇게 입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은 실제로 우리가 본다고 하는 것은 가상인 거지, 가상. 근데 거기에 물체가 있었다 뿐이죠. 그 물체에 이러한 물체의 이러한 텍스처를 가상의 어떤 이미지를 홀로그램을 입힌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것은 파동이에요, 파동. 파동으로 보는 거, 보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도통이라고 하는 것도 뭐냐면은 그 우리의 어떤 그 양자 정보, 이게 세상에 모든 존재하는 정보, 우리가 지금 뭐 이, 이 순간 이 살아가는 정보가 이제 어떤 파동의 형태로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는데, 우리가 컴퓨터 과학에서는 Akashic record, Akashic record라고 그러는가? 아스키 코드고 <laughs> 컴퓨터에서는 아스키 코드라고 그러고, 아까 아까 다른 말로 Akashic record라고 그래요. 그 Akashic record, 아, 아카이브, 아카이브 하나 도서관이죠. 그래서 이제 양자 정보 형태로 이렇게 이제 그, 그 영점장이라고 하는 양자장 형태로 이렇게 파동으로 이렇게 이제 그 이 시공 시공 속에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는데, 우리가 그러한 그, 그 무한 무한대의 어떤 정보에 이렇게 channeling 하는 걸 영통이라고 그래요. 근데 우리가 왜 그걸 하지 못하자면은, 우리가 그 티비를 볼 때에 많은 이렇게 영상 정보들이 하지만은 그게 이제 그 골라서 틀잖아요. 그러듯이 우리가 그 어떤 양자 정보의 폭탄 속에 이제 그 정보 폭탄에 노출되지 않게 우리가 그 이렇게 진동에 예, 진동의 그 어떤 그 채널 channeling 할 수 있는 그런 그 필터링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한 정보의 폭격을 안, 안 받죠. 이 무한 정보의 폭격을 받게 되면은 이것이 막 정보가 뒤죽박죽 돼가지고 우리가 미친놈이 되어버려요. 미친놈이. <laughs> 그래서 천재가 갑자기 미친놈이 된다는 건 그 channeling이 고장나는 거예요. channeling. 이게 원하는 channeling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뭐 내가 의통을 바란다면은 뭐 의학 지식에 관한 channeling, 어떤 그 뭐 이게 원하는 것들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에, 이렇게 이제 그 교차시키면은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그 영통도 때에 따라서 그 channeling을 할 수 있는 기술인 거예요. 그 영통이라는 게, 아니, 도통이라는 게. 원하는 대로 channeling을 딱 이쪽, 아, 내가 컴퓨터 코딩에 대해서 알고 싶다. 그러면 컴퓨터 코딩에 관한 양자 정보를 따닥 해가지고 거기에 맞추는 거예요. 그 channeling, channeling. 그래서 우리가 그, 저, 어, 어떤 영화 보면은 그, 뭐, 뭐야, 그, 그 무슨, 무슨 영화지? 잘 생각이 안 나네. 그, 어, 그 어떤 그 영화에 보면 그러잖아요. 그 우주인이, 우주인이 그, 저, 그 어떤 과학자가 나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 지식을 다 알고 싶다는 그 우주인이 그 나쁜 과학자인데 이게 심성이 나쁜 과학자인데 이렇게 그 이렇게 우주에 존재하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지식을 다 알고 싶다고 그러니까는 그 지식의 저주를 내리는 거죠. 그래가지고 모든 그 저 양자 그 저 공간성 양자장의 정보를 갖다가 channeling을 다 열어버려요. 그래가지고 걔네 지식폭탄에 어떤 그 지식폭탄에 맞아가지고 뇌가 터져버리죠. 몸이 터져버리죠. 그래서 그런 channeling이 가능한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. 우리가 그 진표율사의 어떤 그 자기 몸을 던짐으로써 포기함으로써 얻어지는 그 순간에 영적인 channeling이 열려가지고 어떤 도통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뭐 어떤 부처, 어, 원하는 부처, 어? 현현하는 부처를 그, 그 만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가끔가다 이제 벼락맞아 천재가 됐다 하는 거, 하는 것도 있죠. 서버트 신드롬 같이 그 순간적으로 어느 그 channeling을 해요. 갑자기 막 뭐 그림을 막 잘 그린다거나 어, 벼락 맞고 갑자기 뭐, 뭐, 막 수학의 소수점 연사까지 막 그, 막 암산으로 막 해버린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만큼 어떤 그 channeling이 우리가 그동안 통제되어 있던 어떤 그 이 생을 살면 지금의 생생히 살면서 원하지 자기가 계획 설계했던 그런 바도 살고 있는데 에, 거기에 약간 어떤 계획에 어긋나는 그런 그, 그 어떤 구조가 망가졌어. 망가져서 그 채널이 열려버리는 거죠. 그래서 무당도 보면은 가끔 가다가 어, 영통을 하는데 이제 도통까지는 아니라도 역통까지는 하는데 그 channeling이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공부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귀신 들렸다 그러고 신내림 받았다 그러고 어, 그러는 거죠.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단계죠. 그래서 그 도통이라는 법, 스님들의 법력이라는 것은 원하는 대로 그 channeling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는 모든 것, 모든 것은 이제 파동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파동의 어떤 입자로서의 어떤 모든 가능한 존재를, 모든 가능한 존재로 있다가 어, 우리가 그것을 딱 관측하는 순간 거기에 있게 되는 것은 어떤 우리의 양자장의 정보와 모든 관측 가능한 정보가 이렇게 이제 그 이게 충돌하는 그가 충돌했을 때에, 예? 교차됐을 때에, 결맞음이 됐을 때에 그, 그때서야 비로소 그 입, 입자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실험에서도 나타나듯이 관측하는 순간 거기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일체 유심조라는 말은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모든 게 다 가능한 영역으로 된다는 거예요. 이게 인간이 이미 상상할 수 있는 것은 이미 모든 것은 다 가능하기 때문에 되는 거고, 그거는. 되지 않는 것은 상상이라는 어떤 그 가상이라는 것으로도 떠오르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인간이 이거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 가고 일론 머스크가 대가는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거잖아. 지금 보면 거의 그 인간과 흡사한 로봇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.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그 미친놈이라고 손가락질 받았어야 할 그 인물이 저쪽에서는 그런 성공한 인물로 나오는 거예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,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징이 모든 사람들을, 사람들이 어떤 그 영역을 제한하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모든 가능한 영역에서 다 전, 그 가능하기 때문에 에, 사람들이 이제 각자가 어떤 특성에 따라서 하려고 하는 것들은 방해해서는 안 되는 거죠. 평가해서도 안 되고 <laughs> 허경영을 평가해서도 안 되는 거죠. 허경영은 나름대로 깨달음이 있기 때문에 허경영 입장에서 어떤 무엇이 툭 튀어나올지 몰라요. 유용한 것이 인류에게 어떤 이로운 것이 튀, 튀어나올지 튀어나올지도 모른다는 거죠. 그래서 비록 지금 뭐 신인이라는 컨셉으로 이제 가고 있지만은 어, 그것도 틀린 것은 아니죠. 그것은 틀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식이 자기가 추구하는 방향으로 어, 이렇게 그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어, 뭐 방해는 최소한 방해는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이제 전체에 유익함이 없고 해로운 거라면은 알아서 도태가 됩니다. 알아서. <laughs> 썩은 과일은 알아서 떨어져요. 썩은 과일은. 썩은 과일은 알아서 떨어져요. 이재명이 같이 썩은 놈들은 알아서 떨어집니다. 알아서. 물론 거기에 대한 방어를 적절히 했기 때문에 떨어지겠지만은 가만히 놔두면 안 되죠. 그래서 그러한 것들 채널링이 이 우리가 어떤 그 이런 것을 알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의 그 도 공부라는 것은 과학을 아는 거예요. 과학을. 생물학을 알고 물리학을 알고 전기화학을 알고, 물론 대가리 아프죠. 그래도 현직에 종사하는 과학자들이 어떤 그, 어, 어, 그, 이게 하는 거 뭐예요? 과학 커뮤니티들, 과학 커뮤니티들. 이게 이제 쉬운 말로 이렇게 다 풀어서 얘기해 주는 과학 커뮤니티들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고, 우리가 일반인이라도, 어, 쉽게 알아듣기 쉽게, 음? 복잡한 수식을 통하지 않더라도 이러한 원리적인 것이 있다. 우리한 이러한 원리적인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최소한 그것은 알고 미친놈은 되지 마라 이거예요. 미친놈은. 음?
이게 뭐 아무리 그 뭐야 잘못된 길로 와서 뭐 천년 공탑을 쌓은들 백년 공든, 공든탑을 쌓은들 그건 무슨 소용이냐. 제대로 알고 쌓아라 이 말. 제대로. 제대로 알고 쌓아라 이 말이야. 그 근본을 알고. 기초과학을, 기초과학을 뭐 모르고 어떻게 고등과학을 그 저 완성할 수가 있나? 아, 그래도 어, 그 기초과학에 충실하고 어, 고등과학이 이렇게 그 기초 위에서 고등과학이 성공할 수 있는 거지. 그 원리적인 것을 원리적인 걸 모르고 그냥 무조건 그 어, 따르는 형식으로 남이 주는다, 남이 그 어떤 뭐 도통을 내린다, 어, 뭐, 뭐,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그건 당신들을 이용하기 위한 거예요. 그래서 모든 것은 스스로가 해야 돼요. 스스로가. 스스로가. 아무리 물질을 갖다 바쳐도 주지 않습니다. 주지 않아요. 어, 친구야, 잘 들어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긴 했지만은 어, 다시 건너오는 용기를 갖기 바랍니다. 그래서 아, 그러한 원리로 세상은 이루어졌기 때문에 에, 무엇 하나 공짜가 없다. 이런 히란야라는 것도 이렇게 어떤 그 어, 그런 그 양자장이라는 세계의 어떤 무늬 간섭을 얘기하는 거예요. 이게 모든 파동들이 겹치면은 어, 이게 이제 원인데 어느 형상에서 이게 나오는 것이요. 이렇게 예, 어느 형상에서 어느 형상이 나 이게 파동의 어떤 그 어, 어떤 뭐냐면 결맞음에 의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형태가 나오는 거죠. 그게 히란야 문양이기도 하다고. 그래서 이런 게 보면 모든 게 이런 그림의 형태로 돼 있잖아. 이게 파동의 어떤 그 뭐냐면 결맞음을 말하는 거예요. 이 결맞음. 각각에 따라서 이 결맞음이 다 다르다. 그래서 이렇게 빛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. 빛을. 빛이 이렇게 아름다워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시, 시각적으로 본다는 이 세상의 물체도 파동으로 보는 것이고, 그 파동의 어떤 해석이 통해서 어떤 그 위치값에 어떤 우리가 가상의 이미지를 텍스처하는 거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우리는 뇌 자체 내에서도, 뇌에서도 어떤 그 뭐냐, 광, 광통신을 하고, 광양자 통신을 하고 있어요. 뭐 미세소관이라고 하나? 그런 걸 통해서 세포와 세포 어떤 그 연결이 어떤 그 광통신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. 그래서, 그래서 그러니까 모든 것은 파동의 어떤 그, 어, 간섭 패턴. 이게 우리가 기억하는 것도, 우리가, 우리의 기억 용량이 무한, 무한대라고 그러잖아요. 무한대 이유가 그 파동의 간섭 패턴에 의해서 그 현이 울리면은 거기에 어떤 세포가 거기에 공명함으로써 그 공명, 공명의 파동이 이렇게 이제 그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죠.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뇌는 무엇을 할 때에 기억을 끄집어낼 때에 입력하거나 기억하거나 할 때에 이렇게 이제 피아노가, 아, 그 바이올린이 이렇게 음악을 하듯이, 어, 피아노가 건반을 두드리듯이 파동으로 해요. 파동으로. 모든 것은 파동으로 해요. 그래서 우리의 뇌의 한 부분이 이렇게 그 고장이 나더라도 한, 그, 그 우리가 뇌 반쪽이 없어도, 그리고 어떤 사람은 뇌가 아니라 가운데가 텅 비었는데도 이렇게 그 우리의 어떤 그 전혀 어떤 그 이상이 없는 그런 형태가 나오죠. 우리 천재가. 그래서 본인이 지금의 어떤 그 어, 지식의 한계랄지 그 아이큐의 한계는 본인이 설계한 거예요. 설계한 거기 때문에 그 channeling을 물론 깨달음을 얻어서 그 channeling을 하고자 한다면은, 재설계하고자 한다면은 그 설계의 구조를 바꿔야 되죠. 그걸 바로 그 channeling이에요. Channeling. 그 channeling을 어떻게 이제 여느냐나, 아, 자기가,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channeling을 할 수 있느냐, 없느냐는 것은, 어, 지금부터 이제 공부를 해야죠. 그, 어, 그런 원리적인 걸 알고 거기를 콕 집어서 이렇게 찾아 들어가야 되는 거야. 콕 집어서. 엉뚱한 데 집어서 찾아 들어가 봐야 헛고생, 헛고생. 친구야, 잘 들어. 어? 어, 분명히 너도 보고 있을 거라는 건 내가 감지하고 있어. 응? 헛짓거리 하지 말고. 그래서 뭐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지만은 어, 세상에는 공짜가 없고 또 그 모든 것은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. 본인이. 공부가 어렵더라도 어, 충분히, 예, 물론 지금 가장 더 필요한 공부라고 생각해요. 그렇지만은 그 우리가 그 모든 과학의 진보도 거인의 어깨 위에서 진행이 되죠. 선대의 과학자들이 이루어놓은 바탕 위에서 그 위에 올라타서 또 새로운 것을 이렇게 보고 보고 어, 진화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물론 지금 공부도 중요한 거 중요하다는 거 알아요. 그렇지만은 방향을 잘 잡으라는 거예요. 방향을. 주설주활 해봤자 그건 소용없는 거예요. 주설주활은. 그것은 그 어떤 그 노예, 노예 심, 노예적인, 저 노예 본능, 이게, 그 하, 뭐, 하인 본능이 노예 본능이 아니고, 뭐, 뭐, 저, 노예 근성을 가진 사람들이 스스로가 하려는 건 하지 않고, 개척하려고 하지 않고, 남이 해놓은, 해놓은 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만이, 들한테 놓인 함정과 같은 거지. 그래서 뭐, 비록 그대로 이제 그대로 가면 얻는 것은 있겠지. 그렇지만은, 얻, 얻는 것은 요만큼이다, 이 말이야. 세 발의 피다, 이 말이야. 본인이 도통군자고, 천상천하의 어떤 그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, 어, 이렇게 이제 스스로 방향성을 알고 가라 이 말이야. 그래서 과학을 거부하면 안 되고 과학을 부정하는 자는 그냥 사기꾼이다. 사기꾼이다 하면 생각해요. 그 지가 지가 그 과학적 용어를 쓰고 있으면서 과학을 부정하고 있어. 그러면 네가 말하는 과학적 용어는 뭐야? 어떤 네가 쓰는 용어는 뭐야? 그 왜 과학 용어를 써? 왜 환경 환경과 운동가들이, 예? 환경 운동하면서 자동차 타고 다니고 기차 타고 다니면 안 되지. 걸어 다녀야지.
그, 그 과학을 부정하면서 과학적, 과학이 그 지금 현재, 현재 물리학이 이, 이렇게 놓은 과학적 용어를 쓰지 말라고. 어, 너의 용어로 써, 너의 용어로. 신의 용어. 신의 용어로 써요. 어, 그러면 안 되죠. 그래서 현대의 어떤 그, 그 도우 공부라. 도우 공부는 뭐냐? 컴퓨터 과학을 하고 물리학을 하고 생물학을 하고 그러는 거예요. 과학자들이 현대의 종교라 이 말이야. 어? 목자라 이 말이야. 과학자들이. 그래서 과학자를, 과학을 부정하는 자는 가짜인 경우가 거의 백 퍼센트다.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도통이란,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은 도통이란 뭐냐? 이런 channeling이 channeling. 어? channeling을 통해서 공간, 시공에, 시공간에 존재하는 그 정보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잘하시기 바랍니다. 음, 잘하시기 바래요. 꼭 도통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